관계로 성장하는 송정화입니다. 770일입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법. 격정을 잠재우려면 먼저 자신이 격정에 휩싸여 있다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더 이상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감정을 지배하겠다고 단호하게 마음먹음으로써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단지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분노를 급격하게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 격정을 잠재우는 법을 알고 있고 가장 적절한 시기에 격정을 잠재웁니다. 일단 격정이 거세지면 통제하기가 좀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4년 12월 1일 일요일 낭독 송정화였습니다. Everyday 크리스마스 맞이하세요.